2012년도부터 운영한 에스앤케이 모니카, 항상 가성비 좋고 좋은 매물들을 안내해드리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10년이 훌쩍 지난 지금까지도요. 에스앤케이 모니카 하성현입니다. 오늘도 역시나 가성비 넘치면서 안녕하세요. 에스앤케이 모니카 하성현입니다. 오늘도 에스앤케이 모니카 하성현입니다. 가성비 넘치고 좋은 내용들의 차량 매일매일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수수료 없이 투명하게 오직 구독자분들에게만 SK엔카나 타 중고차 매물 사이트에서보다 현저히 낮은 가격 차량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놓으셔서 매일매일 좋은 차량 소개받으셨으면 좋겠네요. 안녕하세요. 에스앤케이 모니카 하성현입니다. 오늘도 역시나 추천드릴 수 있는 매물, 또한 동급 매물 최저가로 차량 안내해드리고자 촬영하고 있는데요. 바로 제 옆에 있는 르노 삼성 QM3 차량 안내해드리고자 하는데 2.5 디젤 RE 등급인 것을 강조시켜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QM3 디젤이면 정말 엄청난 연비를 갖고 있기 때문에 다들 알고 계실 거라 생각을 합니다. 19년식에 68,000km 유지하고 있는 단순 교체가 두 건이 존재하는 차량이에요. 지금 단순 교체 두 건 다시 한번 띄어서 안내해 드릴 테니까 단순 교체가 있는 차량인 것을 강조시켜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한 해당 차량 가격이 정말 저렴해요. 1,000만 원 미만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오직 구독자분들에게만 980만 원에 안내해드리고 있어요. 연비가 정말 극강인 QM3 차량을 980만 원이면 더욱더 추천드릴 수 있는 가격이라 생각을 합니다. 그럼 해당 차량 간략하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에스앤케이 모니카 추천 매물 르노 삼성 뉴 QM3 2.5 DCI RE 등급입니다. 19년 8월에 출고된 19년 형식이며 현재 키로수 68,000km 유지하고 있는 단순 교체 두 건이 존재하는 차량이에요. 좌측 하단 성능 기록부 확인하시게 된다면 본넷과 트렁크 쪽 단순 교체가 들어가 있는 것을 강조시켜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순차적으로 보험 내역도 띄어서 안내해 드리고 있습니다. 전차주분께서 비용 처리를 위해 1인 장기 렌트로 차량을 출고했기 때문에 용도력이 있는 것을 안내해 드리고요. 1인 신조에 내차 피해 2건 300만 원이 있죠. 앞서 말씀드린 단순 교체 2건을 보험 처리로 했다는 것을 이야기해 드릴 수 있겠네요. 가격이 정말 준수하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오직 구독자분들에게만 해당 QM3 980만 원에 안내해드리고 있어요. 이 차량 정말 저렴한 차량인 거 다들 알고 계실 거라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해당 QM3 차량 천천히 한번 보여드릴게요. QM3 차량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흰색과 블랙, 투톤의 조합, 정말 멋진 비주얼을 갖고 있는 것을 영상을 통해 체크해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앞모습 살짝 보여드리면서 전체적인 추천 포인트 말씀드려보도록 할게요. 해당 차량 LED 헤드램프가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멋스러운 알로이도 해당 차량 추천 포인트에 올릴 수 있기도 하고요. 버튼 시동 스마트키 옵션은 물론이고요. 티맵 내비게이션은 물론 후방 카메라 옵션도 당연지사 장착이 되어 있기도 합니다. 또한 에코 드라이빙이나 측후방 경보기, 크루즈 모드 이런 옵션들도 출중한 매물이기도 하죠. 사실 이러한 추천 포인트를 제외하더라도 정말 극강의 연비를 갖고 있는 QM3는 더욱더 추천드릴 수 있는 매물이라 생각을 해요. 그럼 해당 차량 라이트부터 시작을 해서 전체적인 앞모습 천천히 보여드릴 예정이니까요. 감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휠과 타이어 상태인데요. 굉장히 멋스러운 휠이 장착이 잘 되어 있죠. 휠기스 하나 없이 좋은 모습 유지하고 있을 뿐더러 타이어 트레드 상태도 양호합니다. 널찍한 측면부도 순차적으로 보여드리고자 하고 있는데 널찍한 측면부와 유리창과 선텐, 뒤엔다 뒷범퍼, 전체적인 측면부 보여드릴 테니까요. 감상해주세요. 다음으로는 후면부입니다. 뒷유리창과 선텐, 테일 램프가 들어가는 중단부, 하단부도 양호한 모습이기도 하죠. 전체적인 후면부 영상을 통해 체크해드렸다시피 양호하고 깔끔한 모습을 유지하고 있기도 해요. 해당 차량 당연지사 트렁크 적재함도 보여드려야겠죠. 손쉽게 개폐가 가능한 트렁크 적재함, 안쪽에는 보다 더 깔끔하고요, 널찍하고요. 적재함도 추천 포인트에 올릴 수 있는 차량이기도 합니다. 다음으로 도어 안쪽 보여드리면서 체크해 보도록 할게요. 깔끔한 상태의 도어 손잡이, 하단의 윈도우 컨트롤도 양호하죠. 수납 공간도 잘 보이기도 하고요. 다시 한번 내려가게 되면 스피커 부분도 양호합니다. 전체적으로 별 하자 없이 깔끔한 도어 안쪽인 것을 보여드리면서요. 내부 좌측을 보게 되면 깔끔한 상태의 송풍구와 주차 조향장치 옵션 등 이런 버튼들도 보여드릴 수 있겠네요. 널찍한 1열에 대한 공간도 보여드림과 동시에 시트 상태도 보여드리고자 할게요. 정말 깔끔하죠? 운전석과 동승석 천천히 보여드릴 테니까 감상해주세요. 다음으로는 2열입니다. 2열 도어 안쪽도 전체적으로 훑어보도록 해볼 건데요. 깔끔한 도어 손잡이와 윈도우 컨트롤러 깔끔하게 확인이 가능하고요. legroom과 헤드룸, 2열에 대한 공간도 천천히 보여드림과 동시에 2열에 대한 시트 상태도 보여드리고자 해요. 사실 시트는 말씀드릴 게 없어요. 그냥 사용감이 없는 차량이라고 보셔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2열에 대한 공간도 깔끔하고요. 충분히 합격점을 줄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핸들 체크하겠습니다. 핸들도 간단하죠. 정말 깔끔해요. 좌측 핸들 리모컨 버튼들도 양호할 뿐더러 우측에도 미디어 제어 장치나 각종 트립 버튼들도 깔끔한 핸들을 갖고 있는 QM3 차량이기도 합니다. 계기판 보게 되면 실키로수 68,000km 확인이 가능하고요. 직관적인 디자인으로서 계기판도 훌륭하네요. 상단을 보게 되면 블랙박스 매립되어 있습니다. 따로 매립하지 않으셔도 무방한 차량이기도 하고요. 중단 센터 fascia를 보게 되면 티맵 내비게이션 장착이 되어 있어요.
이렇게 보여드리고요. 후방 카메라 옵션도 꼼꼼하게 checking이 가능한 차량이기도 하겠네요. 하단을 보게 되면 공조하치 컨트롤을 확인할 수 있는데 이러한 버튼들도 사실 사용감이 없는 상태입니다. 정말 깔끔해요. 센터터널 앞쪽에는 스마트키 버튼 시동 옵션, 널찍한 트레이 공간, 깔끔한 상태의 기어봉도 보여드림과 동시에 한 번 더 내려가게 되면 에코 드라이빙 모드는 물론 후측방 경보기 또한 크루즈 모드 이런 부분도 꼼꼼하게 checking이 가능하시겠네요. 여기까지 QM3 차량이었고요. 980만 원이면 정말 저렴하죠. 나가서 도움드리고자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에스앤케이 모니카 추천 매물 르노 삼성 QM3 1.5 디젤 RE 등급이었습니다. 연식 형태도 굉장히 좋아요. 19년 연식에 68,000km, 단순 교체가 두 건이 있어서 정말 저렴하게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오직 구독자분들에게만 수수료 없이 980만원에 안내해드리고 있는 만큼 이 차량 너무나도 추천드릴 수 있는 매물이라 생각을 해요. 해당 QM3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문의하실 분은 하단에 전화번호가 있으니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그러면 차량 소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인사드리겠습니다. 에스앤케이 모니카 하성현이었습니다.